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yessii
리니
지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이렇게 잠시 쉴 겁니다.
너무 따뜻하다.
저희가 겨울나기를 하기 위해 침낭을 하나씩 샀어요. 이게 보는 거는 그렇게 따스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이게 되게 패딩을 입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편합니다.
어, 어, 패딩 안에 패딩 속에 들어가 있는 기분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잠시 쉬는 일상을 찍을 거예요. 근데 일단 아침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 배고파요.
그러면 아침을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기어가서 저기 먼저 문 저기 끝에까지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지면 밥을 준비해야 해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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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트라! 린트마!
아! 이겼다!
아! 잠시만. 야, 나 무릎 있어?
잠시만. 아, 무릎 팔꿈치 박살났다. 여러분 어쨌든 저의 승리입니다. 아, 밥 준비하세요.
내 허물을 두고 갔다 올게.
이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니?
음, 오늘은 뭘 먹어볼까? 혹시 카레?
카레 좋아. 저희가 비록 다이어트 중은 아니지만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을 겁니다.
아, 저염식을 위해 먹는 거야, 우리는.
아. 근데 뭐 밥 준비가 그냥 도시락 데우면 끝이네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거대 피카츄 한 마리가 죽어있다.
티비를 틀어야 되는데 손가락 움직이기가 귀찮아서 못하고 있어.
아우, 나른해.
어... 아... 음... 볼게 없구만.
내가 널 위해 특별히 카레라이스를 했어.
하는 척하지 마. <laughs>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아, 나. <laughs> 아, 까먹었다, 이거 빠진 거. 오씨. 왜 이렇게 이게 추운가 했어. 저요, 저요! 저요! 밥 제가 했어요.
여러분 좀 보여드릴까요? 이거 원래는 목적성 다이어트 도시락 하지만 우리의 목적과 일치하지 않는다. 여기 카레라이스, 카레라이스, 여기 닭가슴살, 이게 밥. 솔직히 이렇게 먹으면 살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먹고 나서도 배고프거든요.
고칼로리를 먹기 위한 저칼로리 식단.
아, 다음 칼로리를 위한 도약 같은 거랄까?
어. 응.
저 머리에 뿔났나 봐요. 이거 뭐예요? <laughs> 나 화났거든. 여러분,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이리 와보시죠.
따라다라따라. 여러분 눈이 왔어요. 눈이.
대박.
대박.
새하얘. 아 추워.
여러분 새하얘요. 아직 아무도 밟지 않은 이 눈.
아 저런 또 밟아줘야 된다고.
여러분 저희가 눈이 왔기 때문에 또 하고 싶은 로망이 있습니다. 이거를 꼭 해봐야 돼요. 따뜻한 커피를 준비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열어주세요, 선생님. 어, 너무 추운데?
어우 새하얘.
잠깐만, 야 너 옆으로 가봐.
뚱뚱해.
나 한쪽 다리가 <laughs> 아, 한쪽 다리 못 올라왔잖아. 저리 옆으로 가봐.
뚱뚱해. 뚱뚱해.
추운 겨울에 살아남기 위해 아 치얼스!
식어버렸다.
아, 야 와, 근데 몸이 스르륵 녹는 느낌이에요.
바로 식어버렸다. 오.
언니 발 시린 거! 아, 좋다, 좋아.
또 운치 있네. 이렇게 눈 내린 곳에 앉아있을게.
네, 여러분, 저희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아, 벌써 발 시려워요.
자, 여러분, 저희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여기 하얀 눈, 아무도 밟지 않은 눈을 맨발로 한번 밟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아, 발 시려워. 벌써부터 발가락. 어, 저 얼어버렸다.
어떡하지? 가위바위보! 자, 리니가 그럼 맨발로 한번 저 눈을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스럽게 발자국 세 개를 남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추워요. 벌써 추워요.
자, 갈게요.
아! 동생아, 언니 발 없어. 야, 근데 눈 진짜 많이 쌓였어.
우와, 눈 진짜 많이 쌓였네?
잠깐만, 발 너무 아파.
발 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오그라들어.
발가락 오그라들어.
오그라들었다. 야, 잠깐만, 나 발 시려. 아, 너무 키로 가야 돼. 너무 시려워.
아니, 누가, 아니, 옆에 저기 저거 놔서 왜 여기에다
저기 들어가면 여기 젖어. 어, 따뜻해.
아, 세면대 발. 생각보다 눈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
응응.
야, 우리 그 눈사람 만들러 갈래?
장비 좀 장착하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래, 어.
이거는 장갑 찾아보자.
장갑 있어? 아, 추워.
어, 거지?
<laughs> 아니, 여기 드레스룸 맞아요? 창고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어디 갔지? 그거 겨울용품 모아놓은 곳이 있는데.
응.
목장갑도 없나?
그러면 저기 부엌에 비닐 장갑이 있어. 그거 끼자.
아, 세상 너무 시려워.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다?
어, 안 끼는 거보단 낫겠지.
아, 그래.
아, 여러분 장갑이 없어서 일단은 저희가 메이커 있는 그 비닐 장갑 하나 가져왔어요.
비닐 장갑.
싱싱 비닐로.
아, 생각만 해도 손 시려운데 이게 더 손 시려워질 것 같아, 이게.
그래? 나 또 하고 싶은 거 있어.
이거 눕기?
어. 한번 해볼까?
넣어도 될까?
둘이 같이 해보자.
좀 사랑하는 느낌 내야 돼. 꼬리 잡기.
아니 이렇게 바로 누워보자.
어.
바로 바로 일자로 눕기.
대자로 누워야지.
어.
하나, 둘, 셋.
셋.
아, 이거 봐요.
어.
야, 근데 이거 봐. 내 모양, 모양 나왔어.
야, 진짜 웃기다. 저희 여기 모양 나왔어.
나야, 이거 나야.
나봐, 나봐. 나 머리에 뿔 있어.
아, 진짜? 난 저기 얼굴, 코, 입.
자, 그럼 본격 눈사람 만들기. 아! 아, 뭐하냐?
눈사람 만들기 전에는 눈.
야, 눈이 안 뭉쳐져.
아, 손 뭉치고 싶진 않아요.
야, 뭐야?
아, 차가워.
어. 아, 잠깐만. 아, 손 시려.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손 시려. 여기에다가 그, 아니, 목장갑을 껴야 될 것 같아.
목장갑 어디 있는데 여기? 아, 저 여기 너무 추워요.
그래?
저요, 저요. 너무 추워요. 좋아, 좋아. 오, 아, 이렇게 꾹꾹 누르면 된다. 오, 된다, 된다, 된다.
우와, 야, 이거, 이걸로 머리통 깨면 아프겠는데?
아, 부서졌어. 아씨.
여러분, 이거 봐요. 동그래. <laughs> 던지고 싶다.
야.
우와.
귀여워.
여러분, 눈 두 개.
야, 그거 여기다가 저기다가 갖다 놓으면은, 아,
<laughs> 아이씨.
뭐야? 내 거 내놔.
아이씨.
네 거 다시 해.
아, 짜증나네.
꿀. 하면 될까 이렇게? 녹았어! <laughs> 녹았어!
아니, 그걸 왜 넣어, 그걸.
녹았어! 녹았어! 아, 녹았어!
아, 진짜.
일로 와봐.
조랭이 떡.
우리 아, 또 먹을 거만 생각하네. 아, 안 돼, 안 돼.
야, 야, 너무 미끄러워.
아가, 아가, 아가.
님들, 붙였어요, 붙였어요.
우와, 귀여워. 귀여워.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laughs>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너 리니하고 조금 더 크게 해서 지니.
여러분, 저 또 다 했어요. 왕커요, 이번에.
자기를 되게 뚱뚱하게 만들어.
<laughs> 왕큼씨. 여기 리니, 여기 지니. 여러분, 저희는 집에서 만드는 눈사람이니까 좀 퀄리티 있게 빨대로 손을 만들 겁니다.
눈, 코, 입은 입지를 빌려.
아, 일단 리니, 리니의 이식 수술. 어!
오, 오, 귀여워.
너무, 너무 쏙 들어가서 깜짝 놀랐네. 리니다, 리니.
단축구멍 눈이.
<laughs> 아니, 누가 밑으로 눈사람 만드냐? 눈 봐요, 눈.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데?
여기에다가 눈썹을 이렇게 박으면,
너무 길어요, 눈썹 좀 잘라줘요.
아, 괜찮아요. 어, 됐다. 여러분, 리니 완성.
<laughs> 아, 귀여워.
이게 될까?
어때? 어때? 귀엽지 않아?
<laughs> 졸기다.
뒤에가 좀 목이 두꺼워 슬픈 짐승아. <laughs> 어, 귀엽다.
이 정도면 됐어.
귀여워.
됐다.
<laughs> 귀여워.
리니.
손 시려. 내 손. 여기만 붙이고
내가 잡았어. 여러분, 억울한 리니와 화난 지니 완성! 내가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여기 여기 있어, 봐 여기.
아, 딴 데로 갔어.
뭐야?
딴 데로 갔어.
왜 안 맞아?
아, 난 잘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야, 들어가다 너무 춥다. 아, 추워. 추워, 씨. 아, 빨리 와.
어, 따뜻하다.
와. 아, 됐다, 됐다.
잘 시려. 이거 혹시 이거 받아.
아, 아, 왜 그러니?
아니, 일어났어. 아니, 아니 자연스럽게 통과하자. 좀만 다시 기다려봐. 내가 다시 잘해볼게. 빨리 라바 간다. 간다. 도움받기가 필요해. 둘, 셋! 성공했다.
야, 내가 해볼게.
야, 나 죽는 거 아니야?
야, 내가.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갈게.
아, 무서워. 공포스럽다. 이야! 야, 너 왜 못하니?
아, 너무 멀리서 왔어. 너무 멀리서 와서 지쳤어.
아니, 네 몸이 좀 점프를 해줘야 돼. 무서워. 이야! 얘 못하네. 못하네.
아니, 왜 이렇게 무거워?
네 몸이 무서운 거겠지.
간다.
이야! 야, 드릴이야. 무슨? 내가 잘한다, 진짜. 아유, 씨. 야, 땀나. 나 땀나는 것 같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아, 이런. 아, 저리가 공배가. 아. 아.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노는 일상을 찍어봤는데요.
아, 눈이 와줘가지고 그래도 은근스럽게 재밌게 놀았네요.
오랜만에 눈 가지고 노니까 재미는 있었어요. 근데 너무 추웠어요.
겨울에는 집에서 콕 박혀서 이렇게 따뜻하게 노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